아, 아 더워. 씨. 아, 머리가 너무 뜨거워. 뭐야?
상쾌한 수면을 도와주는 심플리옴 여름 침구 세트. 심플리옴 쿨젤 베개는 피부에 닿는 표면에 쿨젤 소재를 사용하여 시원한 숙면이 가능합니다. 메모리폼 소재로 쉽게 가라앉지 않아 머리와 목을 단단하게 받쳐주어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겉커버와 속커버로 구성되어 있어 겉커버만 빨아주면 돼서 편리해요. 압축 포장이 아닌 상태 그대로 배송돼서 제품 손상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심플리옴 여름 이불은 모던한 그레이색과 시원한 블루로 구성되어 있어요. 친환경 자연 소재 인견 삼십 퍼센트와 마이크로화이버 칠십 퍼센트를 섞어 가볍고 세탁을 해도 건조가 빨라 구김이 가지 않아요. 올록볼록한 리플 가공이 몸에 닿는 면적을 최소화하여 피부에 붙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센스. 심플리옴 여름 침구 세트.